네, 반갑습니다. 이번엔 640번입니다. 640번. 지금 보면 곡선도 주어져 있죠? 곡선 얘 2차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우리 1차 함수 똑같이 주어져 있습니다. 그때 우리가 곡선과 점 P와 직선 사이 거리의 최단 거리를 구하고 그때 삼각형 PAB의 넓이 구해라. 자, 여러분, 이건 어려운 게 아니라 지금 터프라고 해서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종합 선물 세트입니다. 지금 거리도 구해라. 그 다음에 넓이도 구해라. 그냥 여러분 640번만 정확하게 이해하면 위에 문제는 다 클리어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기울기 얼마입니까? 기울기 다행히도 편안하게 줬죠? 기울기 얼마? 1. 그러면 최대가 될 때 그때 기울기도 얼마나 소리입니까? 이제 좀 자연스러우십니까? 얘 기울기도 1이어야 된다는 소리죠. 자, 그럼 우리가 기울기를 접근하기 위해서 우리 주어진 fx를 뭐하자? 미분해주자. 미분하게 되면 x, 뭐야? 1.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우리가 x가 1이란 소리고 그때의 y값 얼마입니까? 1 대입하시면 2가 되네요. 얘는 그래서 얼마냐면 1,2입니다, 이게. 그럼 이제 일단 첫 번째 얘 사이의 거리 문제에서 최단 거리를 구할 수가 있어야 되죠. 자, 그러면 우리 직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. 그 다음에 루트 1 더하기 1 분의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의 절대값 1, 2 대입합니다. 1, 2 대입해주면 얼마면 루트 2분의 2가 되겠죠. 그러면은 루트 2가 돼요. 일단 우리 보기 1, 2, 3 탈락 1, 2번 중에 찍더라도 1, 2번 중에 찍어야 되는 상황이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좌표 1,2를 알고 있으니까 우리 아까 639번에 고등학교 1학년의 버전 직선이 주어졌을 때 그때 넓이 구하는 방식을 설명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640번을 몰라서 지금 답을 이 넓이 구하는 게 제가 지금부터 하는 식이 되게 특이해 보인다면 639를 꼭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넓이 구해볼까요? 1, 2. 세로로 쓸게요. 0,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1, 2, 3, 2, 0, 마이너스 1. 자, 곱하시면 0, 곱하시면 2, 곱하시면 마3, 곱하시면 마이너스 1, 곱하시면 6, 곱하시면 0. 다 더하시면 마이너스 1, 다 더하시면 5. 5 빼기 마이너스 1에다가 지금 현재 6인데 2분의 1 해주시게 되면 넓이 얼마? 3이 됩니다. 신기합니까? 자, 답은 1번이 되겠고요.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.